네, 안녕하세요. 예, 공인중개사 김상만입니다. 오늘은 구리시의 최중심 구리역 근처에 있는 역세권 오피스텔 파밀라움 오피스텔 모델하우스 현장에 나왔습니다. 모형도를 보시겠습니다. 모형도를 보면은 지하 1층에서 지상 15층짜리의 건물인데요. 총 25세대 분양하고 있습니다. 3룸으로 다 전세대가 구성되어 있고요. 향은 남향 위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개략적으로 건물에 관한 건 설명해 드렸고요. 이제는 입체지도를 보면서 다른 각도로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예, 이제 입체지도에 왔습니다. 입체지도를 보면은 그 파밀라움이 여기 있습니다. 위치가. 예, 개략적인 구리시의 그 전반적인 그 입체지도인데요. 요 파밀라움의 그 위치를 갖다 디테일하고 상세하게 확대한 것이 여기입니다. 이쪽에 보시면은 구리역이 여기 있고 파밀라움의 현장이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조만간 그래가지고 이쪽에 보면은 이제 8호선이 개통될 것입니다. 그러면 한 4분에서 5분 정도 말 그대로 초역세권 오피스텔이 될 것입니다. 여기 이렇게 8호선 공사 중이라 이렇게 돼 있죠. 그리고 한양대학교 구리병원이라든지 수색 파출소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 5분 안에 있는 생활 인프라가 이렇게 탄탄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살기에는 굉장히 좋을 것이라고 생각하고요. 실거주로도 좋고 투자 목적으로도 좋고 아마도 입주하실 때에는 그 시세 차익도 노릴 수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는 유니트, 즉 견본주택을 보러 가시겠습니다. 예, 이제는 유니트 32A 타입 왔습니다. 들어오시죠. 예, 파밀리움은 딱 들어오자마자 거실이 나타나는데 거실이 굉장히 넓습니다. 아파트 대체 상품으로서 전혀 손색이 없고요. 방 3개에다가 화장실 2개, 네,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보시면은 거실에서 이렇게 딱 보시면은 이렇게 옵션도 다 있는데 이게 바로 이제 오피스텔만의 장점이죠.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냉장고가 있고 또 옆에 또 이렇게 김치 냉장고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화재 위험이 없는 그 상구 쿡탑 하이라이트가 있고요. 여기 보면 이제 광파 오븐 렌즈, 이게 다 이제 옵션입니다. 옵션. 그리고 이제 여기 그 동선이 일하기 편하게끔 디귿자 동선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싱크홀이 굉장히 깊어서 일하기가 굉장히 편리하고요. 네, 곳곳에 수납 공간을 잘 마련해 놨습니다. 여기는 이제 팬트리 공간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세탁기랑 건조기가 있고요. 여기 조금 더 들어오시면은 이렇게 공간을 갖다 이렇게 활용해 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계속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거실에 있는 화장실입니다. 네, 거실에 있는 화장실은 이렇게 그 건식 세면대가 있고, 여기 그 해바라기가 샤워기가 있는 그쪽에 옆에 보시면 이렇게 창문이 있습니다. 그래서 환기가 굉장히 잘 되고 습하지가 않아서 제가 보기엔 가장 추천해 드리고 싶은 그런 그 화장실이네요. 이제 안방을 보시겠습니다. 이제 안방을 보면은 이렇게 여기 보시면 이렇게 안방에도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이 장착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뒤를 돌아서 보면요, 이렇게 또 이제 붙박이장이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붙박이장이 굉장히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어 가지고 정말 빌트인 시스템이라고 불러도 전혀 손색이 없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작지만은 파우더룸도 만들어 놨고, 그리고 이제 안방에 있는 화장실을 보시겠습니다. 자, 안방에 있는 화장실도 뭐 마찬가지로 이렇게 세면대가 있고 양변기가 있고, 여기 그 샤워기 옆에 보면 이렇게 창문이 있습니다. 창문이 있다는 거 굉장히 환기가 좋다는 거죠. 이제 다른 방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인데 구성을 잘 해놨습니다. 이제 또 다른 작은 방을 보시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 또 다른 작은 방에는 이렇게 붙박이장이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예, 과장님 여기 붙박이장 한번 보여주세요.
마지막으로 이제 현관에는 이렇게 신발장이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잘 보셨나요? 구리 역세권에 있는 그 구리 역세권에 있고 지금 현재 분양하고 있는 그 3룸 그리고 3베이 구조, 방 3개에다가 화장실 2개 현재 분양하고 있습니다. 초기 분양이라서 지금 오시면은 좋은 층과 좋은 호수를 선점할 수가 있습니다. 많은 연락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